아, 네, 안녕하세요. 재고맨입니다. 예, 어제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길이 조금 안 좋긴 한데요. 어, 오늘은 지금 저희가 저 뱅뱅 브랜드 오만 장, 사, 오만 장 정도 어, 그걸 작업을 하러 지금 오전에 지금 출발해서 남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픽업이 아, 시장 쪽에 한 세 군데 있는데 그거는 저 이따가 김 이사님이 가서 이제 픽업을 해오기로 했고요. 어, 저희는 오늘 뱅뱅하고 그리고 또 파주 쪽에 레깅스 어, 그 작업을 할 게 있어서 어, 그거 하고 하면 오늘 하루가 다 끝나겠습니다. 네, 그럼 우선 남양주로 먼저 출발할게요.
얘도 에스에스네요.
네. 저건 다 바지고.
아, 저건 바지. 얘는
아, 네, 이제 어, 저희 차에다가 한 차 실었고요. 제가 보기에는 한 일 톤 다섯, 여섯 대? 어, 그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네. 일 톤에다가는 어, 다 상차 끝냈습니다. 이제 밖에 나가셔서 외부에서 빠졌고 다음 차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두 번째 차 상차합니다. 두 번째 차 상차 끝났습니다. 세 번째 차로 바꾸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차 있고 스탑! 아, 이제 세 번째 차 끝났고 이제 네 번째 차. 아, 네, 이제 네 번째 차까지 끝냈고 어, 다섯 번째 차 어, 상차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 거까지 하면 총 일 톤이 지금 여섯 대 지금 작업을 하는 건데 어, 만약에 좀 부족하면은 요 가져와서 밖에서 좀 뒤에서 밖에서 좀 더 싣고 위에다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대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우선 실는 데까지 실어 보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다섯 대 마지막 차까지 상차했고요. 삼사십 개 좀 남는 상태여 가지고 어, 차를 하나 부르기보다는 어, 지금 기존의 차 위에다가 좀 올려서, 여기에 천장이 낮아 가지고 위로는 많이 못 사는 상태였어요. 그러니까 여기 밖에서 옆으로 옮겨 실어 가지고 바를 묶도록 하겠습니다. 상차는 다 끝냈고요. 어, 지금 저희 차까지 해가지고 일 톤이 여섯 대인데 밖에 나와가지고 어, 카고 차량에다가는 높이 쌓았습니다. 아, 네, 이제 파주 창고 도착했고요. 어, 여기다가 이제 차들 하나하나씩 해가지고 하차하겠습니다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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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뒤쪽에다 댈 거예요. 뒤쪽에다가 쭉 오세요, 쭉. 여기 이제, 어, 저 뱅뱅 브랜드는 뱅뱅이고요. 어, 지금 한 사만 장 정도 나왔습니다. 예. 대부분이 봄, 여름 옷들이어가지고, 어, 박스가 한 육백 몇십 개밖에 안 되는데, 어, 한 사만 장이 나왔네요. 네. 이 창고도 이제 공간이 거의 다 끝났어요. 어, 빼면서 팔고 뭐 해야 다시 또 공간을 만들어야죠. 또 다음 주에는 또 <clears throat> 사십 피트 두 개 하이큐가 또 들어올 물건이 있고, 그거는 후드예요, 후드. 네, 그리고 한 삼, 사만 장 또 들어올 게 있어서, 아무튼 저희는 다음 목적지 의정부, 아니, 여, 저 파주 쪽에 레깅스인데, 레깅스 그 매입하러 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우, 다 얼었어. 어우, 됐어, 됐어, 됐어. 스탑, 스탑. 어, 이쪽에 물건들이고요. 레깅스. 아, 아까 일 톤 하나하고 여기 저희 일 톤에다가 어, 다 실었습니다. 수량은 뭐 한 육천사백이십 장. 아, 네, 재고맨입니다. 아, 이제 저거 가지고 저희는 이제 사무실로 들어왔어요. 그 레깅스 가지고 어, 일부 물량은 그 거래처에 보냈고요. 일부 물량은 어, 사무실로 가져와서 어, 정리해서 저 또 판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오늘 영상은 여기서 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나 편하게 어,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재고 처리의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.